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산으로 향하는 KTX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OOTD 브이로그는 짧지만 강렬했던 부산 여행기로 시작해볼게요. 언제나 반가운 부산입니다. 부산에 내려오자마자 호텔 체크인하며 테이블링으로 원격 줄서기를 해둔 톤쇼우에 왔어요. 지난 부산 여행에서 톤쇼우의 돈가스를 못 먹고 간 게 많이 아쉬워서 이번 여행 첫 번째 코스로 정했습니다. 톤쇼우 남포점에서만 맛볼 수 있는 까만 히레카츠. 튀긴 건 뭐든 맛있다는데 얘는 푸딩처럼 부드럽기까지 해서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감칠맛 장난 아니었던 카레도 정말 최고였답니다. 사이드 메뉴로 간단하게 시킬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배불리 먹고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에 부산 이곳저곳 둘러보며 카페 이째에 왔어요. 아담한 공간이지만 아늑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만족스럽더라고요. 오늘 입은 블라우스 얼굴이 참 화사해 보이죠? 예쁘다고 칭찬 많이 받은 엘리오티의 제품이고요. 하의는 짧은 쇼트 팬츠와 knee socks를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신발은 feminine한 무드에 잘 어울리고 편안한 새틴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줬어요. 사진으로도 100% 맛있음이 느껴졌던 이째의 프렌치 토스트. 겉은 설탕 코팅으로 아주 바삭하고 안은 너무나도 촉촉하고 부드러웠어요. 여기에 짭짤한 말돈 소금 더해서 먹으니까 맛의 완성이 바로 여기 있었다. 커피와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는 여행의 묘미이죠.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 독특한 공간 구성과 다양한 책 curation으로 유명한 아크앤북 광안리점에 방문해봤습니다. 공간마다 리빙 문구 아이템들도 잘 어우러져 있어서 구경할 것도 많았고 책을 소개하는 문구 하나하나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곳이었답니다. 눈 띄는 책 한 권 골라 읽어 내려가며 부산에서의 첫째 날을 마무리했어요. 부산에서 책을 많이 읽었다는 것도 이번 여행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부산 여행 둘째 날에 착용한 두 가지 아이템을 먼저 소개할게요. 햇빛은 적당히 가려주면서 두상이 참 예뻐 보이는 화이트 샌즈의 bucket hat. 시원한 니트 소재와 뒤쪽에 트임이 있어서 포니테일이나 bun hair를 해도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요. 그리고 1박 2일 짐들을 한데 모아 넉넉하게 담을 수 있었던 이에의 토트백을 포인트로 편안하고 개성 넘치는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브런치하기 딱 좋겠다 싶어서 달려온 카페 공원. 도착했을 때 입구에 딱 한 자리 남아 있었는데 바람도 솔솔 불고 햇살도 예쁘게 비쳐서 머무는 내내 행복이 가득한 공간이었어요. 달큼 상큼한 과일에이드, 그리고 배 든든히 채울 샌드위치와 스위트 프렌치 프라이를 주문해봤습니다. 딱딱하지 않은 바게트로 만든 샌드위치의 달콤하니 아주 맛있었고요. 맥주를 마실까 말까 고민하게 만들던 이 프렌치 프라이는 집으로 돌아온 뒤 아직도 생각이 많이 나는 맛있는 메뉴였답니다. 맛있게 먹는 동안 사장님께서 바나나 아이스크림도 챙겨주시고 가는 길에 인사도 밝게 해주셔서 더욱 기억에 남는 공간이에요. 기분 좋은 발걸음이 향한 다음 목적지는 오아스 로스터스입니다. 에스프레소가 들어간 젤라또가 궁금하기도 하고 후식으로 딱 좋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요. 쫀득한 젤라또 식감도 너무 좋고 과일 콩포트랑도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만히 앉아 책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사장님께서 시원한 핸드드립 커피를 내어주셨어요. 뜨거운 여름날과 잘 어울리는 향과 맛이다 라고 생각하며 컵노트를 보니까 역시나 베르가못과 레몬그라스가 딱 써져 있더라고요. 머무는 내내 원두를 구매해 가시는 분들도 많은 걸 보니 커피 잘하기로 소문난 카페 같더라고요. 좋은 기억으로 좋은 시간 보내다 갑니다. 저는 그리고 어제 잠깐 본 광안리 해변에서 이번엔 3시간 동안 바다만 쳐다보다 왔어요. 편안한 벤치가 있어서 앉아있다가 때론 눕기도 했다가 머릿속 생각을 비워내고 긍정적인 생각들로 다시 가득 채우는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리고 이날만을 기다렸다. 드디어 부산의 동경밥상에 와봤어요. 영상에 많이 담진 못했지만 이날 먹은 식사 인생 맛집 top5 안에 듭니다. 웨이팅이 조금 있어서 기다려야 하지만 여러분도 꼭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카메라에 너무 맛있다는 제 진심이 느껴지는 표정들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따봉으로 가득 찬 부산 여행은 여기서 끝입니다. 일상으로 돌아와 또 다른 외출을 준비해봅니다. 점점 더 깊게 파이는 옷들을 입다 보니 메이크업한 얼굴과 목선 컬러가 다른 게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코스노리의 화이트닝 드레스 톤업 크림을 발라줬어요. 인위적인 백탁 현상 없이 자연스럽고 화사한 톤업이 가능하고 끈적임 없이 부드럽고 보송하게 밀착되며 얼굴과 몸에도 사용 가능해요. 펌핑 용기로 편리하게 사용한 이 크림은 생크림 같은 제형에 아주 부드럽게 펴발리는데요. 기존에 사용했던 톤업 크림보다 확실히 만족도가 높았고 이렇게 화면에서도 before and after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피부 노출이 점점 더 많아지는 여름철이니 이런 아이템으로 센스 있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민소매 위에 베이지 컬러 린넨 블루종을 입었습니다. 일교차가 큰 날씨에 입기 딱 좋고 어디에나 툭툭 걸치기 좋은 스타일리시한 제품이에요. 하의는 주름진 소재로 만들어졌고 발목 부분에 슬릿을 만들어 다리는 더 길어 보이게 해주는 밴딩 팬츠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렇게 심플해 보이는 컬러 코디에 스트라이프 패턴의 가디건이나 티셔츠를 허리에 둘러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는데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코디에 다채로움을 더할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여기에 신발은 화이트 컬러 fisherman 샌들로 가방은 수납이 넉넉한 블랙 컬러의 숄더 백 들어줬어요. 오늘 할 게 아주 많습니다. 얼른 나가볼게요. 식사부터 맛있게 하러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들른 스이레는 코스 구성이 더 다채로워졌던데요. 꾸준함이 참 대단한 것이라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 스이레는 언제나 한결같이 신선한 재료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깔끔한 스타일의 스시들을 내어주시는 곳입니다. 늘 다정하게 챙겨주시는 셰프님께도 감사하고 하나하나 다 맛있어서 기분 좋게 식사했어요. 스시뿐만 아니라 구이나 마끼, 교구와 마지막 디저트까지 완벽한 곳이니까 수원에 오신다면 여러분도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랄게요. 식사를 맛있게 마치고 정말 여름이 왔구나를 체감하며 조금 걸어 도착한 이곳은 카페 요이. 여긴 광교에 새로 생긴 카페 같아요. 예상은 했지만 초록초록한 창밖의 view가 실제로 보니 더 멋진 곳이었답니다.
다들 들어오시면 창가 자리부터 앉으시더라고요. 카페 내부가 조금 시끄러웠던 건 단점 같지만 저에겐 noise cancelling이 있으니까요. 눈이 편안해지는 초록색이 드리워진 창가를 바라보면서 작업하기 좋은 공간이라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많은 스케줄을 위해 이동하기 전 쉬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렀는데 근처에 들르면 또 가볼 것 같아요. 오늘은 꾸꾸꾸보다는 꾸안꾸가 하고 싶은 날. 편안한 데님과 티셔츠 그리고 그 위에 tube top을 입어주었는데 쭉쭉 늘어나는 스트랩이 길게 달려있어 바디를 감싸 매듭을 지어주는 포인트가 있어요. 밴딩이 따로 들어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몸에 착 하고 들러붙어 압박감이나 흘러내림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신기했습니다. 팬츠는 컬러가 마음에 들어 소장하고 있는 데님으로 입어줬고 심심하다 싶은 느낌은 두꺼운 실버링과 귀여운 시계참이 달려있는 몽드몽드의 가방으로 채워줬습니다. 편안하게 그냥 툭툭 입었는데 꾸민 듯한 느낌이 나서 만족스러웠어요. 오늘은 용산의 한 브런치 카페 퍼먼츠에 왔습니다. 용산에서 가장 핫한가 봐요. 웨이팅이 있어서 카페 입구에 앉아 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렸답니다. 비가 오는 꽤 흐린 날이었는데 바람도 선선하고 퍼멘츠의 이색적이고 아름다운 분위기를 느끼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흘러갔어요. 메뉴를 둘러보다 보니 후무스를 비롯한 다양한 비건 음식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함께한 지인이 여기 와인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와인이 정말 맛있어서 저녁 시간에도 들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집에선 다양한 야채를 한데 모아 먹는 게 좀 어려운데 여기선 건강한 야채들 맛있게 가득가득 먹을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웠답니다. 날씨가 좋다면 골목이 내려다 보이는 옥상 테라스에서도 시간을 보내보고 싶어요. 늘 값진 대화가 오가는 만남이라 수다타임 연장하러 한남동 마하에 왔습니다. 여기도 공간이 참 멋지더라고요. 모카포트에 내려주시는 커피가 참 매력적인 곳이었어요. 이날은 햇빛 쨍쨍 더운 여름 날씨였습니다. 면 소재로 만들어진 셔츠 위에 halter neck bustier를 레이어드해 착용하는 제품을 입어봤어요. 유니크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데 활동하기 편안한 제품이었고요. 저는 기장감이 긴 tailored 스커트와 함께 착용해 차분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짧은 미니스커트나 힙한 스타일의 팬츠들과도 잘 어울리는 상의였어요. 앞서 짧게 소개한 몽드몽드의 나일론 숄더백은 오늘도 매주었는데요. 수납이 정말 정말 넉넉하게 가능해요. 오늘도 카메라와 파우치, 빗 등등 잔뜩 넣어 매봅니다. 시원한 나일론 소재로 여름에 들고 다니기 딱 좋아서 추천드려요.
날이 더워지니 드디어 메쉬물을 꺼낼 때가 됐네요. 가방 컬러를 맞춰 블랙 컬러로 신어주고 액세서리도 잊지 않고 나가볼게요. 오늘은 이천으로 향합니다. 푸릇푸릇해지면 항상 생각나는 곳 티하우스 에덴에 왔는데요. 이날 분수에 해가 비치며 무지개가 생기더라고요. 올 때마다 장시간 멍 때리기가 가능해지는 곳입니다. 티하우스 에덴은 에피타이저였고요. 사실 이천에 온 이유는 도자기 마을 때문이에요. 새로운 공간 구경도 하고 블랙 컬러의 식기를 구매하고 싶어서 구경할 겸 들러봤는데요. 구매할 만한 제품은 만나지 못했지만 다양한 도자기 상점들이 즐비해 구경할 게 정말 많아서 즐거웠습니다. 푸르른 자연환경과 어우러지는 예쁜 주택 건물들 보는 재미도 있었어요. 오늘은 가까운 행궁동으로 나들이를 갑니다. 날이 더워지다 보니 머리를 자주 올려 묶게 되네요. 저는 밴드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집게핀으로 풍성해 보이는 포니테일 스타일 연출하는 걸 좋아합니다. 오늘은 빨간 컬러의 반팔 소매 니트에 스트라이프 패턴의 팬츠를 함께 매치해 봤는데요. 팬츠는 테리 소재로 만들어져 진짜 편안했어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가 되기도 해서 편안한 여름 코디에 아주 유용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짧은 기장이라 다리도 길어 보이고 시원했어요. 그리고 숏기장 가디건을 허리에 둘러 제 체형의 단점을 보완해 주었고요. 컬러 포인트 확실한 캐주얼 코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구매한 뉴발란스의 530 아더 컬러, 기존에 소장하고 있던 컬러보다 더 밝은 느낌의 실버 컬러입니다. 그레이 컬러 삭스와 함께 착용해 주었고요. 가방은 수납이 넉넉한 RSVP의 배트맨으로 골랐습니다. 오늘의 행궁동은 새로 생긴 누드핸츠에 왔어요. 이 그릭 요거트가 들어간 완두콩 브루케스타가 궁금해서 와봤는데 이날 가장 맛있는 메뉴였답니다. 달콤하고 크리미한 게 입맛에 참 잘 맞아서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리고 누드핸츠의 모든 메뉴들은 사이즈가 정말 정말 컸어요. 둘이서 두 가지 메뉴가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후무스도 가지튀김도 맛있게 먹었어요. 브런치도 좋지만 저녁에 와인 한잔하기 딱 좋은 곳으로 추천드릴게요.
어떻게 말해?
뭐야, 귀여워. 미쳤어. 사랑스럽고 애교 많은 길고양이들이 반겨주는 곳 행궁동. 느낌 좋고 분위기 좋은 카페가 새로 생겼다고 해서 2차로 들러봤습니다. 커피 내리시는 모습이 바로 보이는 독특한 구조가 신선했고 수원천을 따라 서 있는 가로수들이 액자처럼 멋진 풍경을 선사하는 곳이에요. 지인이 주문한 핸드드립 커피도 훌륭했고 제가 주문한 샤케라또는 적당히 달고 부드러워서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랍니다. 맛있는 빵 메뉴들은 날이 습해지다 보니 토스팅해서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옆자리에 순해서 귀여웠던 댕댕이도 만나고 이따금씩 들여다봐주는 친구의 소중함을 느끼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부산부터 서울, 이천, 수원의 행궁동까지 다양한 장소를 소개해드린 오늘 OOTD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예요. 저는 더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린 구독하고 또 만나요. 여기까지 데일리연이었습니다.